다는 또 멘트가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차례대로 왼쪽, 가운데, 오른쪽으로 시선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네, 오른쪽, 셋, 좋습니다. 자, 극 중에서 어, 아무래도 좀 밝고 환한 어, 캐릭터 마광숙 역을 맡으셨습니다. 하트를 이렇게 딱 그리면서 좀 귀엽게 네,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왼쪽부터 한번 보내주시겠습니다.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도 셋, 둘, 하나, 오른쪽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 번만, 네, 셋, 둘, 하나. 네, 좋습니다. 저 뒤쪽에 영상 촬영하고 계신 감독님도 계시거든요. 뒤쪽 향해서 한 번만, 네, 네. 하트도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자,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광숙 역의 엄지원 배우님을 짧게 만나봤고요. 아, 이어서 이 드라마에서 본투비 다이아몬드 수저, 어, 냉철한 엘엑스 호텔의 회장 한동석 역을 맡으셨습니다. 배우 안재욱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회장님의 카리스마를 그대로 담고 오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왼쪽부터 그 카리스마가 담긴 포즈와 표정으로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 셋, 둘, 하나. 네, 오른쪽도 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어, 가볍게 손, 어, 손하트 좋습니다. 손하트 왼쪽부터요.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요. 셋, 둘, 하나. 아, 오른쪽까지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어, 약간 회장님의 뭔가 포스가 느껴지는 카리스마를 조금 한번 부탁을 드려봐도 될까요? 뭔가 팔짱을 끼고 이렇게 딱 위험 있는 포즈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좋습니다. 자, 누가 봐도 안재욱이네. <laughs> 왼쪽부터 셋, 둘, 하나. 가운데요. 자, 셋, 둘, 하나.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잘 나가는 증권회사 펀드 매니저이자 예, 독수리 술도가의 둘째 오천수 역으로 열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배우 최대철 님입니다. 나 역시나 왼쪽부터 차례대로 시선을 나눠주면 되겠는데요. 아, 드라마 안에서 일과 가정 안팎에서 중년의 위기를 맞지만 또 극복해내는 인물을 맞았거든요. 자, 왼쪽부터 셋, 둘, 하나, 가운데 셋, 둘, 하나, 왼, 오른쪽이요. 자, 셋, 둘, 하나. 어, 역시나 좀 어떤 든든한 가장의 모습을 느낄 수 있도록 약간 푸근한 미소와 함께 어, 뭐 부드럽게 팔짱도 좋고요. 어, 손하트가 좋으실까요? 어, 네네. <laughs> 아, 가정을 이렇게 어, 들어 올리는 가장의 모습입니다. 자, 좋습니다. 오른쪽 셋, 둘, 하나. 마지막으로 가운데 한 번만요. 네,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오천수 역할의 배우 최대철님을 만나봤습니다. 자, 다음은 어, 오랜만에 케이비에스 안방극장에서 만나뵙게 됐습니다. 흥과 끼로 무장한 셋째 오흥수 역의 김동완 배우님입니다. 아, 역시 춤신 춤왕답게 오늘 또 멋진 힙합 옷을 입고 등장을 해주셨습니다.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셋, 둘, 하나. 어, 배우님 뭐 아이돌 가수 어, 답게 또 어, 줌바 선생님으로 등장을 하시잖아요. 어떤 댄스 포즈, 예, 트레이드 마크 어떤 포즈와 표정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우, 어, 어, 자, 따라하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자, 어허, 와, 와, 감사합니다. 야, 너도 나도 누구나 다 수강 신청을 해야 될 것만 같은 춤신 춤왕 <laughs> 김동완 배우님, 마지막으로 하트 이렇게 가볍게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부터. 아, 좋습니다. 큰 하트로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셋, 둘, 하나. 가운데요. 아우, 감사합니다. 셋, 둘, 하나. 오른쪽. 아, 역시 하나를 부탁하면 열을 보여주시는 김동완 배우님입니다. 아, 가운데 얼굴 가리지 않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 이렇게 되면은 어, 오늘 사진을 김동완 배우님이 다 휩쓸어 가실 것 같은데 잠시 후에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다음 차례 배우님이 굉장히 부담이 되실 것 같은데요. 자, 독수리 술도가의 넷째이자 아, 엘리트 코스를 밟고 명문대학 교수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오범수 역할의 배우 윤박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야, 오늘 블랙, 반짝이는 블랙 수트를 입고 어, 등장을 해주셨는데요. 왼쪽부터 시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 셋, 둘, 하나. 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어, 뭔가 매혹적인 어, 차가운 눈빛으로 가운데 셋, 둘, 하나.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 자, 셋, 둘, 하나. 어, 저는 순간 속에 아무것도 안 입고 계신 줄 알았는데, 예, 안에도 반짝이는 옷을 입고 계시고요. 예. 아, 이번 드라마에서 완벽해 보이지만 뭔가 비밀을 안고 있는 역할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아, 약간은 뭔가 의문스러운 그런 비밀을 안고 있는 듯한 그런 포즈와 표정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왼쪽부터. 아, 비밀 좋습니다. 자, 셋, 둘, 하나. 오른, 아, 가운데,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가운데 셋, 둘, 하나. 오른쪽. 아, 역시 우리 모델답게 아, 어려운 포즈도 예, 잘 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윤박님. 잠시 후에 그 비밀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독수리 술도가의 늦둥이 막내 차례가 됐습니다. 유디티 정예요원 부사관 오강수 역을 맡으신 이석기 배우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 역시나 깔끔한 블랙 수트로 등장을 해주셨습니다. 왼쪽부터 카리스마 있는 눈빛과 포즈 취해 주십시오. 자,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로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셋, 둘, 하나. 예. 방금은 약간 요원다, 요원답게 약간은 딱딱한 듯한 포즈였는데 또 귀여운 반전 매력이 있는 캐릭터라고 들었거든요. 예. 이렇게 볼하트나 좀 볼콕 같은 포즈를 좀, 예, 좋습니다. 왼쪽부터. 자, 셋, 둘, 하나. 가운데만 봐주시고요. 예, 아우, 귀여운 댕댕미가 넘치는 이석기 배우님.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어, 귀여운 포즈에 어, 키가 너무 커서 어, 더 뭔가 어, 댕댕한 매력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석기 배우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술도가 약간 옆으로 가서요. 어, 고향으로 돌아와서 어, 술도가 옆에서 편의점을 운영하는 사장 문미순 역으로 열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박효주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드라마 안에서 굉장히 사연 있는 인물, 아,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인물을 네, 맡으셨는데, 자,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셋, 둘, 하나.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셋, 둘, 하나. 아, 드라마에서 자신의 아픔과 또 천수의 아픔을 어떤 응원하는, 이겨내는 역할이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응원을 하면 좋을까요? 어, 파이팅! 좋습니다. 왼쪽부터, 왼쪽부터 파이팅. 자, 왼쪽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셋, 둘, 하나. 마지막 오른쪽입니다. 자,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어려운 부탁을 들어도 이렇게 척척 아, 취해 주시니까 계속해서 어려운 포즈를 부탁드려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 K-뷰티를 선도하는 G헤어 원장 지옥분 역을 맡으셨습니다. 배우 유인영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하나에 꽂히면 직진하는 그런 성격과 또 수줍은 소녀 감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극과 극의 매력을 가진 캐릭터를 소화해 내주신다고 합니다. 자, 가운데 셋, 둘, 하나, 오른쪽 셋, 둘, 하나. 어우, 워낙에 뭐 통통 튀는 매력을 가진 배우이시고 이번 작품에서도 그런 직진하는 어떤 성격의 어, 캐릭터를 맡으셨는데 넌 내 거야, 사로잡겠어 하고 약간 뭔가 도전적인 직진적인 어, 그런 모습 포즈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쟁취하고야 말겠어. 아, 좋습니다. 왼쪽부터 <laughs> 자, 어, 집중해 주시고요. 자, <laughs> 왼쪽부터 <laughs> 죄송합니다. 왼쪽 셋, 둘, 하나. 자, 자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자, 오른쪽. 예, 화이팅! 끝까지 마지막 오른쪽. 갖고야 말겠어. 흥수 이리 와. 어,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예, 아, 이게 차례가 순번이 뒤에 있을수록 제가 어려운 포즈를 부탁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감사하고 죄송하고요. 자, 다음은 음, 두 분을 모시도록 할 텐데 이번 작품이 첫 연기 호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 예고편만 봐도 벌써 이 두 분의 뜨거운 케미가 정말 기대가 되는 두 주인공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원, 안재욱 두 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함께 무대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두 사람이 아, 어떻게 만나서 인연을 이어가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아, 무대 위에서만큼은 조금 다정한 포즈를 네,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다정하게 왼쪽부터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 따뜻한 미소와 함께 훈훈한 모습을 연출해주고 계십니다. 셋, 둘, 하나. 오른쪽 봐주시고요. 오른쪽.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아, 두 분 함께 하트를 뭐 손으로 만져, 만들어 주셔도 좋고, 네, 큰 하트도 좋고요. 자, 좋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셋, 둘, 하나. 가운데 가겠습니다. 가운데. 자, 셋, 둘, 하나. 그대로 오른쪽 가겠습니다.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두 분 무대 위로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극중 아, 동창인 두 분인데요. 자, 최대철 배우님, 박효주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오시겠습니다. 자, 극중 동창인 두 분이 우연히 다시 재회를 하면서 어, 서로에게 힘이 되어준다고 하는데, 우리 힐링 커플 어, 매력을 보여줄 수 있도록 다정하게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절친한 친구이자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두 분입니다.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에도 손인사 한번 그러면 보내주실까요? 손인사 함께. 어, 가운데 셋, 둘, 하나. 오른쪽 봐주시고요. 오른쪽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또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도 두 분인데요. 아, 아주 유쾌한 케미가 기대되는 두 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배우 김동완 씨, 유인영 씨 순서가 되겠습니다. 무대 위로 어, 어, 이렇게 손을 어, 안내를 에스코트를 하면서 네, 모셔주고 계십니다. 극 중에서 유인영 씨 옥분이 흥수와의 은밀한 과거 인연을 숨긴 채 접근한다고 하는데 무한한 애정 공세를 펼친다고 합니다. 자, 왼쪽부터 그대로 포즈 그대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십시오. 셋, 둘, 하나. 네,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가운데 어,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오른쪽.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아, 제가 아까 어려운 포즈를 부탁드렸을 때 두 분이 워낙 잘 소화를 해주셔서 그 줌바 댄스 강의, 강의에서 두 분이 만나시잖아요. 아, 춤 동작을 한번 이렇게 뭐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 어, 예. 어, 좀 그냥 가볍게 그러면 손만 이렇게 뭔가 들고 해주실까요? <laughs> 자, 좋습니다. 자, 민망하니까 빨리. 자, 셋, 둘, 하나. 어, 예. 아, 다 같이, 같이 둘이 찌르고, 찌르고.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어려운 부탁을 드려도 찰떡같이 소화를 해주신 두 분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자, 김동완 배우님은 그대로, 예, 무대에 계셔주시고요. 네. 자, 유인영 배우님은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독수리 오형제, 예, 나머지 형제분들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최대철, 윤박, 이석기 배우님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이렇게 네 형제가 함께 서시는 모습만 봐도 벌써 어우, 훈훈합니다. 예, 미소가 절로 나오는 예, 네 분인데 각자가 또 보여주실 개성 넘치는 캐릭터도 궁금하거든요. 서로 다른 어, 개성 넘치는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 각자 어, 좋습니다. 벌써 김동완님은 예, 포즈 취하셨고요. 자, 왼쪽부터 자, 뭐 하트도 좋고요. 손인사도 좋고요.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자, 독수리 오형제, 사형제가 모였습니다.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봐주시고요. 역시나 각양각색의 포즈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분. 자, 오른쪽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아, 독수리 오형제를 완성시키는 대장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맏형수인 엄지원 배우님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자, <laughs> 깍듯이 어, 모시는 우리 시동생들 그리고 우리 형수님 다섯 분이 함께 대단한 케미를 보여주신다고 하는데 어, 일단은 예, 어, 손인사부터 한번 드려볼까요? 왼쪽부터. 자, 셋, 둘, 하나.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독수리. 자, 셋, 둘, 하나. 오른쪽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셋, 둘, 하나. 아, 그리고 좀 뭐 유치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 드라마 제목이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인데 그 독수리 오형제 포즈를 좀 어, 부탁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하나의 팀처럼, 예, 영웅처럼 어, 독수리 오형제 포즈를 <laughs> 어, 취해주실까? 가운데 엄지원 배우님께서 약간 뭔가 대장처럼 팔짱을 끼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아, 좋아요. 오늘 출격 대기 오형제 가겠습니다. 자, 아, 너무 멋집니다. 아, 하나의 팀같이 독수리 오형제 영웅같이. 자, 그대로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왼쪽. 아, 좋습니다. 아, 다섯 명이 하나인 것처럼 지금 움직이고 계세요. 자, 셋, 둘, 하나. 자, 이번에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자, 오른쪽. 자, 오른쪽. 자, 셋, 둘, 하나. 자, 마지막으로 가운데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운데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독수리 술도가의 다섯 오누이가 되겠네요. 네, 다섯 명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대로 다섯 분 계시고요. 이번에 모든 배우분들 다 함께 무대 위로 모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안재욱 배우님, 박효주 배우님, 유인영 배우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분위기가 벌써 에, 후끈후끈한 에, 느낌인데요. 우리 독수리 술도가를 둘러싸고 이 배우분들께서 어떤 이야기를 그려나갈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아, 우리 드라마 아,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각자 어, 어, 최대한 밀착. 각자 아, 자 일단은 왼쪽부터 에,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으로 몸을 살짝 돌려주시고 아, 하트를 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드라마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두 분이 함께 만드셔도 좋고요. 에, 손가락 하트도 좋고요. 볼하트도 좋고요. 자, 왼쪽 셋, 둘, 하나. 좋습니다. 그대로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 자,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하트 셋, 둘, 하나. 자, 이번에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이 함께 또 손가락 하트, 큰 하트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자, 우리 배우 여덟 분을 또 완벽하게 만들어 주시는데 이분이 빠질 수가 없죠. 연출을 맡으신 최상열 감독님 무대 위로 모시고 함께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가운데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돼서 독수리 어, 구형제가 됐는데요. 어, 이번 자리만큼은 우리 감독님을 좀 어, 빛나게 해드리자고요. 예, 감독님께 반짝반짝, 예, 반짝반짝 반사판 좋습니다. 감독님, 아이고, 예, 한껏 민망해하고 계시는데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자, 셋, 둘, 하나. 그대로 가운데 보고 가운데 바라봐 주십시오. 가운데. 자, 셋, 둘, 하나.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하는 의미로 앞으로 네, 손을 딱 펼쳐서 오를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왼쪽으로 몸 살짝 돌려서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자, 셋, 둘, 하나. 자, 가운데 봐주시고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빠빰. 자, 셋, 둘, 하나. 마지막 오른쪽 봐주시고요. 우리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드라마 흥행 대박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홉 분은 잠시 후에 어, 하이라이트 영상 시청하고 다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깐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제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요. 예. 이렇게 함께 서 계신 무대 위에 서신 모습을 보기만 해도 어, 너무나 연기 호흡이 기대가 되고 우리 드라마가 얼마나 재밌을지 아.